아멘. 사람은 교육의 동물입니다. 교육을 받지 아니하면 동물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언제든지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성숙하고 인격이 달라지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전부 다 자녀를 기를 때 수없는 가정교육부터 시작해서 개인 교사를 두고 학교를 보내면서 이렇게 교육을 시킵니다. 교육을 시키지 아니하면 마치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자기 마음대로 살고도 잘못된지도 모르고 남에게 피해를 주면서 그리고 짐승처럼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람도 교육을 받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 동물과 같은 습성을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교육을 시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세상적인 교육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가정에서, 공동체 안에서 신앙 교육을 잘 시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교육이 없으면 그는 정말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참 세상적인 교육은 열심히 가르치고 자녀들을 또 학원도 보내고 여러 가지 교육들을 시키려고 애를 씁니다. 뭐 영어 공부, 수학 공부, 이런 또 인성, 도덕적인 거, 뭐 이런 교육들을 많이 시킵니다. 근데 하나님 안에서의 이 신앙 교육은 세상 교육만큼 그렇게 열의를 갖고 시키는 부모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오히려 세상적인 교육을 더 중요시 여기고 교육으로, 학원으로 내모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세상적인 교육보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앙적인 교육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신앙적인 교육에 대한 열의가 우리 하나님은 대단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적인 교육에 열의가 있는 거, 그 몇 수천 배의 열의가, 열성이 우리 하나님은 그 열성이 대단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창조를 통하여 하나님을 가르치고 율법을 통하여 가르치고 말씀을 통하여 가르치고 교육을 시키죠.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적을 통하여, 12 제자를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끊임없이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가장 행복하고 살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 땅에서 뿐만 아니라 영원한 그 동물처럼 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새벽제단에 창세기부터 이렇게 나가지만 끊임없는 잔소리를 통해서 한 이야기 또 하고 또 하고, 너희가 잘 되라, 인성이 잘 되라, 너희가 바르게 교육을 받아서 동물처럼 살지 말라, 인간답게 살아라 라고 끊임없이 가르치고 있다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열성적인데 우리는 정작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이렇지만 자녀들이나 어떤 부분들을 사회로 내몰고 세상 지식으로 내몰고 이런단 말이에요. 참 우리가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하죠. 가정교육, 그렇죠? 저도 이제 이렇게 부모 밑에서 가정교육을 이렇게 받아가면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우리가 옛날에 저는 이제 20리 길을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통학을 했어요. 자전거를 제가 잘 탑니다. 자전거 못하는 것 말고 다 잘합니다. 자전거 저는 대회를 나갔었는데 빨리 가기 대회 말고 천천히 가기 대회. 그때 전라북도에서 그 대회가 열렸는데 제가 1등 먹었습니다. 믿을란가 모르겠네. 저는 이 길 자전거를 가지고 딱 해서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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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서 있어요, 거의. 그리고 딸싹 한 번만 가면 또 이라고 서 있다고요. 그러니까 10m를 정해놓고 가장 늦게 가는 사람이 1등이야. 빨리 가는 게 아니라. 그 이제 자전거 통학을 했는데, 자전거 통학할 때 우리 아버지가 가정교육을 시켜요. 우리 옛날에 그 학교 다닐 때는 자전거 타는 사람이 있고 또 대개가 어른들은 걸어 다녔어요. 걸어 다녔다고요. 차를 안 타고. 그때 당시에는 차도 없고. 근데 이제 이렇게 걸어가면 저기서 어른들이 오면은 10m 전방에서는 자전거를 타고 가다 내려야 돼. 내려서 끌고 가다가 어르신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어르신이 지나가면 자전거를 다시 타고. 요새도 그렇게 하나요? <laughs> 아, 정말 그랬다고요. 정말 그랬어요, 저. 그래서 어르신이 딱 오면은 벌써 자전거를 척 내려야 돼. 안 그러면 혼나, 아버지한테. 응?
저 자식 누구 집 아들이야, 저거 싸가지 없다 이거예요. 어른을 보고 자전거를 타고 위에서 안녕하세요 <laughs> 이러면서 가면, 아마 우리 장로님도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같은 연배니까. 그래서 그런 시대 속에서 가정교육을 받아왔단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하죠. 혼을 내서라도 가정교육을 시켰을 때 나중에 그 어미를 욕되게, 그 아비를 욕되게 하지 아니하리라. 오늘 1절을 한번 봐보세요. 아니 15절 시작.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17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양육을, 말씀 우리에게 쓰고 힘들어도 그 말씀으로 징계를 받더라도 그 말씀을 잘 따라갈 때 지혜롭고 인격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우리가 예배를 드려라. 여러분들 왜 그렇게 잔소리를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녀들을 세상의 어떤 학원으로 내보낸 것보다는 주일날이면 반드시 주일을 지켜야 해. 응? 그리고 본인도 주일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절대 주일날은 다른 데 가는 것이 아니야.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은요, 말로만 한다고 따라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은 부모에게 배울 때 앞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도 배웁니다. 여러분들이 감추고 있는, 여러분들이 말로만 하지 않고 행동으로 뒤에서 이상한 짓 하는 것을 어느덧 그는 보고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예배를 잘 드리면서, 나는 참 우리 교회가 너무 좋다고 봐요. 저녁이면 우리 아이들 다 나와서 이렇게 예배하고 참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이 신앙교육을 잘 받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앞으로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을 받을 뿐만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기쁨과 평안과 영예를 안겨주는, 그리고 나중에 결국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사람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교육 중요한 거다는 거예요. 교육. 여러분들이 세상 교육 많이 시키려고 애를 쓰는 것만큼 그거보다 못지않게 신앙교육에 애를 쓰십시오. 하나님이 그 자녀를 책임져 주십니다. 그의 일생을 책임져 주셔요. 참 저는요, 우리 하나가 있잖아요. 이제 말을 막 배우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가면 할아버지 또 와? 반말로 휙 짓거려. <laughs> 할아버지 또 와? 그러면 지 엄마가 사모가 있다가 이 사람 할아버지 또 오세요. 그렇게 해야지. 또 오세요. 할아버지 또 오세요. 교육이라는 거예요. 반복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응? 할아버지 또 오세요. 또 좀 있다가 뭐 할아버지 또 와? 할아버지 잘 가? 순전 반말이에요. <laughs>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항상 옆에서 간섭을 하더라고, 엄마가. 그 말 할 때마다 뭐라고 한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잘 가, 아버지 또 와, 아버지 또 오세요. 반복해서 하더라고. 그러니까 걔가 어느덧 자꾸 존댓말을 쓰고 인격이 엄마를 닮아가고 아빠를 닮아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교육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늘 신앙교육을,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나님의 그 말씀의 가르침을 잘 받아서 내가 어려워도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도록 경외하도록 여러분들이 늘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이면 주일날 예배 드리세요. 다른 데 가지 말고 예배 또 가. 그래도 예배 드려. 여러분들은 지금 해당 사항이 없는 것 같아. 잘 드리고 있어. 아멘. 정말 저녁 예배 나오는 사람만 나오거든. 어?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사람만 나오기 때문에 안 나오는, 나오다가 안 나오면 탁 튀어들어와. 자리를 보거든 내가. 응? 주일날도요 자리를 떡 쳐다봐요. 아, 어느 권사님이 저 자리에 앉는데 그 비어있는 마음을 보면, 그 자리를 보면 내 마음이 텅 비어져. 어이쿠, 안 오셨네. 여러분 왜 그래요? 잔소리를 해서라도, 그에게 써디쓴 나쁜 소리를 해서라도, 징계를 해서라도 교회 교육을 시켜서 예배 나오라 나오라 나오라. 음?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공동체의 덕을 세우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영광과 하나님 안에서 명예를 얻고 존경을 받고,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의 교육을 잘 시키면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의 쓰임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어떤 유능한 인재가 나올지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 안에서 어떤 종이 나올지 모르고 장관이 나올지 모르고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신앙교육을 안 시키면 세상으로 나가버려요. 세상으로 잘 나가요. 세상으로 성공했다고 소리쳐요. 큰소리쳐요. 자기 잘났어요. 교만해요. 하나님 몰라버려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신앙교육을 잘 시켜놓으면 장관이 되든 대통령이 되든 어떤 변호사가 되든 판사가 되든 의사가 되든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안식일을 잘 지키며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저도요, 20리길을 그렇게 통학을 하면서 학교를 중학교 다니고 서울에 와서 고등학교 다니고 대학교 다니고 했지만, 그러면서 우리 아버지가 가장 말로만 예배드리라 예배드리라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는 20리길을, 그때는 차도 없어. 20리길을 걸어가서 맨 앞에 여기 비어있네. 맨 앞에 여기 우리 아버지 자리, 어머니 자리요. 아니, 정말이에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결같이 말로만 가리키는 게 쓸데없어요. 안 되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니 아버지 쫄쫄쫄쫄 따라다니다가 중학교 때 막 내가 성령의 불을 받았어. 막 성령의 불을. 막 그때 당시는 왜 그 저거 했잖아요. 그 뭐 부흥회. 막 부흥회를 갔는데 나 중학교 때 그 아무것도 몰라. 그냥 나에게 막 불이 임해가지고 막 거기서 막 불이 임해가지고 막 그 예배당을 막 뒹굴었어. 따라다니다가 엄마 아버지. 그러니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신앙교육을 기도하고 산기도하고 정말 아버지가 나를 위하여 얼마나 기도하는가, 그것을 나는 몸소 보고, 우리 아버지가 돌아갔을 때 나는 믿음, 이 기도의 사람을 나는 하나 잃었구나, 얼마나 슬퍼했는지 몰라. 나 목회한다고 나를 그렇게 밀어줬던 엄마 아버지. 응?
그 본을 보였던 신앙이 나를 목사를 만들어냈어요. 아멘. 교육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교육. 우리가 가정교육 하나하나 여러분 잔소리를 해서라도 아니면 어쩌면 회초리를 때려서라도, 우리 예수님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 말씀 얼마나 회초리를 들어서 야 너희가 말씀을 지키라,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라, 그리고 하나님을 절기를 잘 지키, 이 얼마나. 왜? 우리가 짐승처럼 살지 말라고. 할렐루야. 가장 존귀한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라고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교육 안 받으면요 우리는 언제든지 짐승과 같은 거예요. 짐승. 여러분 교육 안 받아보세요. 세상 교육도 안 받아보세요. 아까 하나 이야기했지만 하나 그 존댓말 쓰고 이 교육 안 받아보세요. 어디서든지 가서 커서도 반말 찌꺼려요. 그래요, 그래요? 교육을 시켜야 된다. 교육. 인사를 할 때도 얼굴을 보면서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십니까? 어? 이게 배워야 된다. 응? 그랬을 때 어른을 존중할 줄 알고 공경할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어? 우리가 자전거 타고 뭘 지금 요새는 그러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띵똥띵똥 아 짱아랑 짱아랑 이러면서 비껴 <laughs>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라 내려서 정중하게 인사하고 어르신이 가고 나면, 지금은 그런 사람 없지, 그렇게 하지 않지. 응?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의 교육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인사를 할 때는 상대방을 바라보고 다가온 다정한 얼굴로 미소 짓는 얼굴로 눈을 맞추면서 인사를 하는 것과 그냥 딴 데를 바라보고 그냥 하는 것과는 천지차이. 교육을 시켜야 돼. 아멘? 우리가 대화하는 방법이나 사람을 만나는 거나 부모에게 이야기하는 거나 앉는 자세나 그리고 뭡니까 밥 먹을 때에 어른의 자리를 지켜주는 거나 경계선을 넘지 않는 것, 이것이 가정에서부터의 교육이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신앙교육을 중요시 여겨야 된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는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의 신앙교육을 잘 지켜야 돼. 공동체 안에서. 자, 한번 봐보세요. 그 공동체 안에서 신앙교육은 어떤 건가 하면 8절에 나와 있어요. 8절을 한번 읽어봐요. 시작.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묵시가 없으면, 이 말은 뭔 말이냐면 하나님 안에서, 이 공동체 안에서, 백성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계시, 아포칼립시스, 다시 말하면 선포해서 알 수 있도록 벗겨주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풀어서 선포하지 아니하면, 이 말이에요. 묵시가 없으면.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이 설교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알아서 그걸 캐내 가지고 그 캐낸 것을 선포해줘서 알게 벗겨주는 거예요. 이게 있을 때 지혜롭게 되고 동물처럼 안 살아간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보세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어떻게 살까, 어떻게 행복할까, 어떻게 하면 세상적인 사람들과 좋은 짝을 만날까. 여러분, 하나님과는 상관없어요. 세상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하나님과 먼 거리의 삶을 살고 있다고. 마치 노아 때처럼 시집가고 장가가고, 여러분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세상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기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파헤쳐서 이만한 것을 이렇게 알기 쉽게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고 기적으로 말씀하시고 능력의 말씀으로 말씀하셔서 우리를 알아듣고 깨닫게 하였듯이, 공동체 안에서는 이 말씀을 묵시로 깨닫게 벗겨주지 아니하면 짐승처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와서 세상 이야기, 유머, 무슨 코미디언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파헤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을 삼고 방향을 삼고 목표를 삼아서 바르게 신앙생활을 성도들을 세워갈 때 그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가장 행복하고 평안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세상적인 지혜가 있고 돈을 많이 벌고, 여러분 뭡니까? 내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고, 이때 평안한 게 아니에요. 건강할 때 이때 평안한 게 아니에요. 가장 우리에게 평안과 행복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경외할 때 평안과 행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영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 안에 오는 그 희열과 기쁨과 평강과 영광이 가득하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천국의 평강이 나를 둘러덮을 때, 하나님을 경외할 때만, 이거는 누구도 뺏어갈 수가 없어요. 돈도 뺏어갈 수가 없습니다. 명예도 뺏어갈 수가 없어요. 이 평안은. 그러니까 이렇게 공동체 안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뭡니까? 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든요. 보세요. 묵시가 없으면 짐승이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그러니까 교회 안에 와서는 뭐 좋은 이야기, 세상 이야기, 도덕적인 이야기, 뭐 강의가 아니에요. 교회 하나님의 말씀 설교는 살아있는 말씀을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선포하고 삶이 있을 때 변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선포한 말씀을 듣고 나가서 살면 여러분들의 자녀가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남편이 변하고 사회가 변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이라는 건 말로만 갖고 안 돼요. 교육은 내 삶이 보여져야 돼요. 앞에서만 교육이 아니라 뒤에 보이는 것이 진짜 교육이에요. 뒤에서 보는 게 진짜 교육이에요. 내가 아무도 없는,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자녀들에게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가? 내가 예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여러분 신앙교육 가장 잘 지키는 거, 여러분들이 아무리 말씀을 읽어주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 교회에서 왔다리 갔다리 안 하고 헌신하는 모습, 이거는요 돈 주고도 못 가르치는 교육이요. 아멘. 이 교육은 여러분들이 한 교회에서 뿌리를 내리면서 자녀들에게 그것을 심어주는 것은 천하를 주고도 못 가르치는 교육이요. 정말 못 가르치는 교육이요. 이거는 내가 그렇게 할 때 그 자녀가 뿌리를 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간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의 본을 보이는 거 얼마나 중요해요. 세 번째로는요, 한 가지 얼른 더 할게요. 여기 보면요, 25절을 한번 읽어봐요. 25절 시작.
보세요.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말을 듣고 세상 사람 말을 듣고 세상을 따라가면요, 그 세상에 걸려서 넘어져 버려. 그것은 어떤 일시적인 방편으로 그 어떤 것을 꾀를 내고 지혜를 낸다 할지라도 그것은 일시적인 어떤 미봉책에 불과해. 그러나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교육을 받은 대로 말씀대로 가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셔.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믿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는 가장 큰 축복이요. 인간의 시작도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요, 인간의 끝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신앙의 본이야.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도 끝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의 바른 교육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세상 아무리 잘 나가도 이것은 바른 교육이 아니에요. 전부 다 짐승의 교육이고 사탄의 교육이고 미봉책의 교육이고, 완전한 교육은 하나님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정교육을 신앙으로 잘 지켜. 아멘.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흐트리지 마셔. 아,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했는데 자기가 해석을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누구를 빗대서, 절대 그렇지 않아. 자기한테만 적용해. 아멘 좀 해봐. 자기한테만 느껴. 하나님이 자기한테 준 게 있어. 할렐루야. 그것을 부둥켜 안고 회개를 하든 하나님을 찬양을 하든 하나님께 감사를 하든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가 복된 자가 될 거야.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들 잘 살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세요. 예배를 드리게 하세요. 여러분들 자녀들을 향하여 십일조 헌금을 하게 하세요. 정말 중요해요. 왜 그러느냐? 11조를 아는 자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잘 때나 안 때나 하나님을 시험해보라 하나님께서 막말하셨어요.
제가 그랬어요. 우리 둘째 놈 군대 갔을 때요. 군대 갔을 때 우리 아들이 둘째 놈이 군대 가서 처음으로 월급을 받아봤네. 세상에. 어? 월급 받았는데 군대 월급 그 얼마나 돼? 내가 주보 가져와서 하나님 안에서 11조를 뗐냐 안 뗐냐? 왜 그렇게 잔소? 너 11조 하나님 앞에 반드시 하고 돈 쓸 게 없으면 나한테 타가. 네한테 주어진 걸 11조를 드리고 첫 열매를 드려. 왜 그래요? 하나님 앞에 나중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 되라고. 그래서 확인하고 확인해서 오케이 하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라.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책임질 것이다. 물질의 복을 주실 것이고 건강의 복을 주실 것이고 신앙의 복을 주실 것이고 너의 대대를 이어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을 너에게 주실 것이다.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교육을 철저히 시킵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세요. 주일 지키려고 애를 쓰세요. 아멘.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흐리지 마세요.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듣고 잘 적용해서 여러분들이 참된 지혜로운 자, 할렐루야, 지혜로운 자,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시작도 끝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자손 대대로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